본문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염려거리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로 무슨 걱정을 합니까? 학생들은 공부 걱정, 부모는 자식 걱정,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 걱정, 나이 든 사람은 건강 걱정 등 염려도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니 세상 살아가다 보면 염려거리 한두 가지 정도는 짊어지고 살아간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 앞에서 우리는 무엇 때문에 주로 염려하는지 염려의 이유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염려하는 이유가 크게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째, 염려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부족하고 무능하기 때문에 염려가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돈이 부족해서 염려가 된다고 합니다. 아이를 간절히 원하는데 아이가 잘 생기지 않아서 염려가 된다고 합니다. 또 건강하지 않아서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족한 것도 아닌데 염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돈이 많이 있는 사람인데 투자한 그 돈이 뭔가 잘못될까봐 사라지거나 떨어질까봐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많아도 이런저런 이유로 염려가 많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없어서 염려하는 사람이 있는데 반대로 자녀가 많아서 염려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 많은 나무 바람잘 날이 없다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무자식이야말로 제일 편한 상팔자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또한 건강하지 않아서 염려하는 사람이 많은데 반대로 건강한데도 불구하고 혹시 질병에 걸려 아플지도 모르는 미래를 놓고 걱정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건강함에도 불구하고 건강염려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상황과 형편은 모두가 다르지만 각자의 상황에 따라 나름대로의 염려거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두 번째 염려하는 이유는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불투명한 장래로 인한 염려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겠다 싶을 때 염려가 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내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알고 있으면 준비할 수 있으니 염려가 덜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모르면 이런저런 염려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내 자녀가 대학에 떨어지면 어떡하나? 취업을 하지 못하면 어떡하나? 좋은 사람 만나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새롭게 시작한 그 사업이 잘 될까? 이런 염려를 안고 있는 것입니다. 주식에 투자한 사람은 주식이 오를까 하고 부동산에 투자한 사람은 집값이 어떻게 될까 하며 염려하는 것입니다. 이러니 결국 이렇게 살아도 염려가 되고 저렇게 살아도 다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려하는 세 번째 이유는 타고난 습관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안 해도 될 염려를 쓸데없이 사서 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염려와 걱정거리가 늘 가득 차 있습니다. 남이 해야 될 염려를 대신해주는 스타일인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염려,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니 염려를 무슨 운명처럼 가득 안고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러므로 했습니다. 앞에서 무슨 말씀을 했느냐 하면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 마음에 이런 질문이 생길 것입니다. 아니, 이 땅에 물질을 쌓아두지 않는다면 이 땅에 이 어려운 시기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한단 말이지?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단호하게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라 했습니다. 들의 백합화와 까마귀를 먹이고 입히시는 하나님이 너희 의식주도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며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염려는 세상 의식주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염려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염려할 필요가 없는데 굳이 염려해야 한다면 하나님 뜻대로 하는 염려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염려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염려와 근심은 내가 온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죄에 빠지지 않는 것이요, 또 죄에 빠졌더라도 속히 회개하고 성결과 거룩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으로 가는 최고의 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복에 대한 결론으로 계시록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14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염려와 근심으로 인하여 자신의 더러운 죄와 허물을 놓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함으로 자기 두루마기를 보혈의 피에 씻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결과 거룩이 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한 근심으로 회개하게 되므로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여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천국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염려와 근심을 하려면 이런 염려 근심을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먹고 사는 의식주 문제, 그것으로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의식주가 좋으냐 나쁘냐 그것 때문에 생명나무를 취할 자격이나 천국 입성에 지장받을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영생의 생명나무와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 입성에 지장을 주는 것은 바로 회개하지 않는 죄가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염려 근심이 필요하다면 이것을 염려하고 근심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먹고 사는 그 문제는 염려의 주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염려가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면 나타나는 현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감사가 사라집니다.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염려와 감사는 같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염려가 많이 있는데 감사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염려가 있으면 감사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염려하면 몸도 망가지고 정신도 망가집니다. 그러면 잠이 제대로 옵니까? 입맛은 있습니까? 밥이 잘 넘어갑니까? 다 잘 안 됩니다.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염려가 생기면 두 번째로 믿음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염려하는 자들을 향하여 주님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하면서 책망하신 것입니다. 첫째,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염려를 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본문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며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염려는 마음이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를 안 하려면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식민지 백성으로서 정치, 경제, 사회, 종교 전 영역에서 유대인들에게 압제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일반 평민들은 극심한 경제적인 가난과 함께 오는 불안과 근심과 염려로 인해 그들의 마음이 한시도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하루 한두 끼 정도의 끼니로 연명을 하며 고통 가운데 염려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당연히 뭘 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뭘 먹으면서 살아가야 되지? 그게 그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고민거리였습니다. 염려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주변의 자연을 보면서 비유를 들어서 근심하지 말라 했습니다. 저 까마귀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하나님께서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계시지 않느냐 했습니다. 새가 자기 새끼를 키우기 위해 하루에 잡아다 먹이는 벌레 수가 100마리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새의 개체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새끼 새에게 먹일 벌레가 없어서 어미 새가 가져다주는 그 벌레를 먹지 못해서 새들이 떼죽음을 당하는 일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또한 들의 백합화나 장미가 자라는데 바람이 너무 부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햇볕이 쨍쨍한데 저 꽃들이 잘 자랄 수 있을까? 하며 걱정해 본 적 있습니까? 우리가 걱정해주지 않아도, 누가 관리해주지 않아도 들꽃들은 잘 자랍니다. 누가 돌보는 것입니까? 세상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인생에 비가 오면 비가 와서 염려를 하고 날이 좋으면 날이 좋아서 염려를 합니다. 그러나 지나고 나면 그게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 앞에서 새들이나 들꽃들도 염려하지 않는데 우리 인간들이 괜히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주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면 됩니다. 여러분은 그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는 성도라면 염려 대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내용들 대부분이 아직도 내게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일들에 관한 것입니다. 또 서로 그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내 삶에 큰 타격도 없는 일들 때문에 염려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마태복음 6장 27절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했습니다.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키를 자랄 수 있게 하겠느냐 했습니다. 염려하는 것으로 생명을 한 시간이라도 연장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염려로 키를 크게 하거나 생명을 연장하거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염려하면 오히려 키는 더 안 자라고 수명도 더 줄어들 뿐입니다. 그런데도 자꾸 염려가 된다면 그때는 그 염려를 기도로 바꾸어야 합니다. 그 모든 상황을 좋은 방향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탁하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도우시는 것입니다. 사우나 안내 데스크에 가면 귀중품은 카운터에 맡기십시오. 맡기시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는 안내 글귀를 볼 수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 인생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지도 않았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맡겨야 그때부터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혼자 염려하고 있으면서 하나님께 책임져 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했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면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축복으로 나아가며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이 맡기는 믿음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온갖 염려과 걱정을 가져다 주어 우리가 거기에 삼킴을 당하도록 미혹하고 시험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32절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했습니다. 염려가 생길 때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는 겁니다. 내 형편과 처지를 나보다 더 잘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는지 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의 하늘 아버지는 내가 그거 다 알고 있어. 걱정하지 마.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도 모르고 나만 아는 것처럼 나의 결핍과 부족함을 보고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나에게가 필요한지 뭐가 불필요한지 다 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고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둘째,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주님은 모든 염려를 이기고 승리하도록 만들어주십니다. 성경에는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 365회 기록되어 있습니다. 1년 365일 하루라도 염려하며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이렇게 염려하는 것을 금하고 있을까요? 잠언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했기 때문입니다.
근심할 때 생기는 독이 얼마나 강한지 뼈를 마르게 할 정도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염려는 자기 스스로를 영육간에 죽이는 독을 만드는 것입니다. 노벨 의학상을 받은 카렐 박사는 근심과 싸우는 방법을 모르는 사업가는 일찍 죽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하면서 생기는 근심을 잘 처리하지 못하면 돈은 고사하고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에게 생기는 염려와 근심을 처리하는 방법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염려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염려를 내려놓게 하고 평안에 이르게 해줍니다. 야곱은 바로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자신의 인생에 대해 말하면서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염려가 끊이지 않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염려 많은 인생은 비단 야곱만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야곱처럼 염려를 달고 삽니다. 좀 평안해질만 하면 사고가 터지고 좀 잠잠해질만 하면 또다시 광풍이 불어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사람들은 인생의 광풍이 다가오면 염려하고 걱정하다가 병을 얻고 힘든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를 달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염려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염려를 내려놓고 평강을 누리며 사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길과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6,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기도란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평안을 얻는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염려를 내려놓게 하고 기도는 평안을 얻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왜 기도가 모든 염려를 내려놓게 하고 평안을 얻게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스기야가 유다를 통치하고 있을 때 신흥 강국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비롯한 가나안의 여러 나라들을 멸망시키고 유다를 공격해왔습니다. 이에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침략을 대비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루살렘 백성들을 격려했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라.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울 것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성을 포위한 앗수르는 성벽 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리전을 펼쳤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히스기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구원해 줄 것이라고 말하지만 그 말에 속지 말라. 우리에게 멸망한 나라들이 신이 없어 멸망당한 줄 아느냐? 너희가 성문을 걸어 잠그고 저항한다면 너희는 그곳에서 굶어 죽게 될 것이다. 히스기야의 말을 믿지 말고 항복하라 했습니다. 이 말에 유다 백성들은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선지자 이사야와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군대 13만 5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모두 시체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던 산헤립만 살아서 부끄럽게 돌아갔는데 그의 자식이 수치스럽게 패전한 왕이라고 그 아비를 신전에서 죽이고 자신이 새로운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기도는 18만 5천의 군대보다 강한 것입니다. 기도하면 두려움과 염려를 얼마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셋째, 감사함으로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평강에 이르게 해주십니다. 감사함으로 아뢰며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을 평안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염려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를 하지 않다가도 염려가 생기면 대부분의 성도들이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기도를 하고도 염려를 내려놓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기도를 했는데도 염려를 내려놓지 못하고 평강을 얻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어떤 기도를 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염려를 내려놓을 만한 기도를 했느냐? 아니면 염려를 더욱 굳게 붙잡는 기도를 했느냐? 이 차이입니다. 그러면 어떤 기도가 염려를 내려놓고 평안을 얻는 기도입니까? 오늘 본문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감사함으로 아뢰는 기도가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평강을 얻는 기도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감사함으로 아뢰는 기도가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믿으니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고 나의 형편을 보살펴 주실 것을 믿으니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없이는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만이 감사의 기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했습니다. 믿음의 선조들은 지금은 비록 보이지 않지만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며 믿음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에 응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개입을 믿고 기도함으로써 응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개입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유럽에 처음 세워진 교회입니다. 처음 세워진 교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핍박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근심과 염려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던 시대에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교회가 세워지자 로마 사회는 교회를 반사회적인 집단, 이교도들의 집단으로 매도하였습니다. 이것이 빌립보 교회의 첫 번째 근심거리였습니다. 둘째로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부자들은 복음을 들어보고 황제 숭배와 대립된다고 판단해서 모두 떠나고 말았습니다. 부자 청년이 재물을 근심하여 주님을 떠났던 것처럼 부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판단에 따라 교회를 떠났던 것입니다. 주로 가난한 사람들만이 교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반사회적인 집단으로 매장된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어렵게 생활을 했겠습니까? 직장에서 쫓겨나고 장사도 안 되고 농지도 빌릴 수 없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의 근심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곳마다 등장하는 율법주의와 영지주의자들이 세 번째 고민거리였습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는 신학적인 싸움에 휘둘리지 않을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처럼 2중 3중으로 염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들에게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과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고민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바울 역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과 동일한 이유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여러분도 나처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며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감사함으로 아뢰는 기도가 믿음의 기도요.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문제를 해결하게 하고 평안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기도는 우리의 염려를 평안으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염려가 평강으로 가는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기도입니다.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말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되고 안 되고의 문제, 살고 죽는 문제 모두 하나님의 주권임을 믿는 믿음의 기도가 평강을 불러옵니다. 또 6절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말씀은 좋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전제된 감사인 것입니다. 즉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좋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염려를 맡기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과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갖고 기도함으로 믿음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에 이르는 기도자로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